만약에 제가 또 자숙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그리울 거예요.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이겼다. 이겼다! 똥리베어 이미 이겼다고 알림. 저 볼리베어가 닉네임이 미음 디귿으로 시작되는 그 녀석만 아니라면 이미 이겼다고 알림. 아니네. 그러면 딱 돼야지.
디지몬 버터플라이 불러줘 응애.
아, 근데 지금 제가 조금 일요일날 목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일요일날 그 30만원 그 거기서 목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좀 목이 지금 안 좋아. 레전드였는데 진짜.
목 아끼셔요.
아니야, 근데 그때는 소리를 지를 만한 상황이었어요. 그때도 소리 안 지르면은 언제 소리 질러? 그때는 소리 질렀어야 됐어. 자, 일단은 변비 오른, 싸지 않는 오른, 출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곶감을 먹은 오른, 변비형 top laner. 지면 똥 싼 오른이냐고요? 졌는, 어우 깜짝이야. 졌는데 KD 안 좋으면 똥 싼 오른이죠. 일단 이기면 무조건 싼 거 아니야. 왜? 이겼으니까. 승리해버렸으니까. 승리하면 추억이기 때문에 롤은 무조건 이기면 추억이에요. 에? 이기면 다 용서가 돼요, 롤은. 난 그렇게 생각해. 볼리베어 상대법 뭐 말 안 해도 되겠죠, 여러분들? 안 싸워주면 그만입니다. 볼리베어는 CC기도 애매하고 탱킹도 애매하고 사이드도 애매하고 한타도 애매하기 때문에 그냥 저 친구는 딱 하나, 다이브. 다이브 능력은 개사기거든요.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겼으는 좀 그러네요. 그래도 감사합니다, 불가미님. 아, 대포 좀 먹읍시다. 아하이. 먹을 수 있겠다. 나이스. 이거 다이브는 안 되잖아, 그치?
대장간이 바로 내 집이다.
설마 이걸 다이브하려고? 와, 개똥이다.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어? 아, 나, 아, 저마 였구나.
아유, 바보야. 점화 붙어있는데 들어오면 어떡해. 볼베야, 내 몸에 점화가 붙어있으면 어그로가 튀어요, 안 튀어요? 예이, 정말. 네가 그러니까 우리 반신 삼남매가 무시당하는 거 아니야. 애니비아를 봐. 애니비아 엄청 좋잖아. 오른을 봐. 오른도 좋잖아. 볼베야, 너 때문에 지금 우리 반신 삼남매가 무시당하는 거야.
아, 정말 너무 마음이 아파버려 그냥. 에잉 쩌쩌. 그러니까 볼리베어 진짜 딱 하나, 다이브만 안 당하면 돼요. 다이브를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체력을 한 70% 이상만 유지해주면 돼요. 그럼 볼베 아무것도 못해요. 심지어 얘 점화잖아. 텔도 없단 말이야. 라인 이렇게 유지하고 이러면 볼베 답답해요. 볼베 세거든요? 안 싸워주면 그만이다.
나무들.
상대 볼베분 시맥님 아닌가요?
볼베가 씨맥 형님이라고요? 어쩐지 걔 날카롭더라고. 깜짝 놀랐네 진짜로. 어쩐지 다이브가 너무 날카롭더라고.
점화가 붙어 있었잖아. 멍청아 너가 그러니까 어쩌고 저쩌고.
아! <laughs> 어떤 로랄몬 새끼야 그랬어? 누가 그랬어? 당장 강퇴해버리라니까, 블랙리스트 해버리라니까. 누가 그랬어? 어떤 로랄몬씨야?
현 LCK 감독한테 멍청이라 막말 논란 추가요. 드드드 씨맥 멍청이 씨맥 멍청이 씨맥 멍청이 씨맥 멍청이.
아이, 뭔 소리예요? 저 잘 모르겠습니다. 저 한국말 잘 몰라요.
팬으로 해외 우회하면 클립 따고 시맹님께 보낼 수 있는 거죠.
아유, 안돼. 아, 진짜예요. 뻥치지 마요 여러분들. 아니잖아, 아니시잖아. 감독님 바쁘셔.
속보 개리형 심해 감독에게 멍청하다 발언.
아니, 어? 아니잖아. 뻥치고 있어. 나 또 놀린다. 또 나 놀리는 거 봐. 이거 체력 유지해주면 돼요. 지금 볼베는 다이브를 하고 싶을 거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걸 조심해야 돼. 역시 심해 형님. 정말 너무 매서웠다 정말. 와, 나이스 오고 진짜. 와, 이걸 또 해내네. 내가 알고 있는데도 이걸 해내죠. 와, 이 각 역시 점멸 있었는데 스턴 연계가
보고자 찐인지 아닌지.
아니잖아. 아니, 지맹이 아니잖아. 지맹이 아니시잖아요. 닉네임이 처음 보는 닉네임인데? 아닌 거 다 알아. 어? AP네? 오케이. AP면 저도 그냥 여기서 미덕 가도 될 듯?
개리형 말 멍청하게 점화받고 다이브치고 역갱이나 당하고 씨맥 멍청이 씨맥 멍청이 씨맥 멍청이 씨맥 멍.
아! 에이! 내가 언제 시맥 형님한테 그랬어? 볼리베어한테 그랬죠. 에? 볼리베어가 멍청이다. 멍청이 챔프다.
당신은 방금 광동 감독님을 욕한 겁니다.
아, 뭔 소리야. 아, 말도 안 돼. 시맥 형님 아니잖아. 참고로 진짜라고요? 아니야, 믿지 않을래. 형님 바쁘신데 솔랭을 어떻게 하시겠어.
아, 이 턴에 다이브 나올걸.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번개 같은 로밍.
우선 게임 끝나고 광동 프릭스 팬과 선수 그리고 감독님께 사과 영상이나 찍어보자.
아, 멈추지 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지금.
개리형 감독 바쁜데 솔랭이나 하고 있네. 씨맥 멍청이 씨맥 멍청이 씨맥 멍청이 씨맥 멍청이 씨맥 멍청이.
아, 언제 그랬어? 언제 그랬어 내가? 아이, 원래 감독이란 지금 다 바빠. 옵지 검색하라고요? 아, 안 할래. 옵지 검색. 아, 지금 인게임 중입니다, 여러분들. 인게임 중이기 때문에 집중 좀 하겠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top 개발렸다. 먼저 깨졌다. 아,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역시 엄청난 관록이 있는걸?
만당 아니고 볼베하는 유저는 다 허접찌끄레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맥은 만당이 아니다. 씨맥은 허접찌끄레기다.
아, 내가 언제 그랬어?
씨맥
아, 좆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려주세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케이. 멍치고 있네 진짜로. 어? 멍치지 마라. 화이팅! 일단 게임 화이팅!
광동 프릭스 팬과 선수 그리고 감독님께 사과 영상 올리자.
적이 학살
<laughs>
우선 유튜브 썸네일은 검은 화면이야.
아! 일단 집중해, 일단 집중해. 일단 집중해, 고춘이 제발! 이길 수 있어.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이긴다. 승리라도 해. 괜찮아, 괜찮아. 이거는 라인을 지워야 돼요. 라인을. 이번 판 왜 선밤이 아니냐면요, 이거 AP 가셔가지고 그냥 빠르게 올렸어요. 템트리 근데 조금씩은 조금 애드리브 섞어야 돼요. 이게 어쩔 수 없이 경우의 수가 워낙 많아가지고. 이렇게 된 거라는 뜻은 바보라는 바로 인정하신 건가요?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일단 집중 좀 할게요. 여러분들 게임에 집중해주세요. 게임과 무관한 그것은 삼가해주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이사! 탑창!
화이팅!
뭔 차이요?
아니야. 첫 판이신가 보다. 첫 판이신가 봐. 첫 판이신가? 일단 이 게임 이겨보자.
내겐 나 자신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지겠는데? 미드가 너무 못하는데? 코그모 그래. 코그모 봐주자. 코그모 근데 물 애가 없긴 하거든요? 그거는 맞는 말이야. 코그모 물 애가 없어 지금.
처치.
지렸다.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볼베가 좀 그러니까 좀 무는 힘이 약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볼베가 다른 챔피언에 비해서. 내가 말했잖아 아까. CC기도 애매하고 탱킹도 애매해가지고 저 친구가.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는
적 더블 킬.
미드가 3렙차라서 우리 미드가 없는데? 가능한가?
말이지.
이런 조합의 무는 힘 약한 씨맥 조합 볼 줄 몰라. 씨맥 멍청이 씨맥 멍청이 씨맥 멍.
아, 내가 언제 그랬어? 없는 말 하지 마라.
이제 슬슬 게임이 끝나가는데 어떻게 수습할지 지켜봐야지. 아참 크로마키랑 정장은 있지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패배.
죄송합니다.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볼베가 워낙 그 똥챔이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방송하다가 그게 또 근데 또 그 다이브는 조금 그래도 아쉽지 않은 깝쳐서 죄송합니다. 역시 최고의 감독 화이팅! 아 근데 여러분들, 근데 그거는 조금 그거긴 했어. 아쉽긴 했어. 어? 플레이만 봤을 때.
친추 걸자.
뭘 친추를 걸어 도망가야지. 아니? 아니 근데 그 또 뭐 일반 유저라고 뭐 아무 말도 안 하고 유명인이라고 뭐 말 못하고 그거보다는 그냥 일관되게 그냥 하는 거죠. 예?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일관되게 볼베 멍청아 점화가 붙어 있었잖아. 너가 이래서 어쩌고 저쩌고.
아니 언제 그랬어? 내가 언제 그랬어? 내가 언제 그랬니? 난 기억이 나지 않아. 네, 여러분들 정말 잘하시더라고. 저 솔직히 만당님 빼고 볼베한테 진짜 안 지거든요. 진짜 역시 핵고수. 아, 인정합니다. top 차이 때문에 졌다. 씨맥 감독님 화이팅! 광동 프릭스 화이팅!
일관되게 씨맥님께 멍청이라고 하실 거란 발언이신가요?
닥쳐말 보이! 만약에 제가 또 자숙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그리울 거예요.
씨맥은 멍청하고 씨맥은 바쁜데 솔랭이나 하고 씨맥은 조합도 못.
나 그런 말 하지 않았어!
이거 씨맥님의 맹문철에 수출하면 되는 건가요?
아이, 뭔 소리예요. 아이, 근데 그 다이브가 너무 성급했었다 이거지. 다른 거는 엄청 잘하셨어요. 그 다이브가 좀 아쉬웠다. 으이? 그 다이브 한 개만, 그 다이브 한 개만 아쉬웠다 이거죠, 여러분들. 그 다이브 한 개만 아쉬웠다 이거죠, 여러분들. 내가 언제 그랬어?
다이브가 아쉬운 게 아니라 멍청했다면서요. 푸키푸키.
내가 언제? 만당님 아니면 볼베 구리다 이렇게 했지. 근데 씨맥님만 볼베를 못 만나봤지 뭐야?
씨맥감이 만당도 아닌데 볼베를 해. 씨맥감이 만당도 아닌데 볼베를 해.
내가 언제 그래서!
씨맥감이 만당도 아닌데 볼.
내가 언제 그래서! 만당 아니면 거의 다 이길만 하다! 하지만 씨맥님의 볼리베어도 만당님 못지않은 그런 speciality 했다. 오케이, understand? 약간 키라가 왜 top 차이라고 외쳤냐고요? 땄으니까! 어, 더워. 나 진짜 땀났어, 여러분. 나 겨드랑이 지금 흠뻑 젖었어요. 보여드릴까요? 보이나요, 이거? 와. 와.
미니언들이 생성.
와. 와.